안녕하세요. 홈랜드 제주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제주시 중심지 중의 하나인 이도동에 위치한 철거나 전체 리모델링을 해야 하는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 매물에서 제주국제공항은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동부경찰서, 관공서, 어린이 도서관 등이 근처에 있습니다. 코너 8m 양면도로에 접해 있어서 재건축 시 그 가치를 더할 것 같습니다. 제주시 이도동 구옥이 흔치 않은 매물이기 때문에 제주 시내에서 다가구, 상가주택 등을 건축할 소형 토지를 찾는 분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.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